찐빵을 해 드세요. 이렇게 맛있습니다. 팥을 다 삶았습니다. 아이고, 그다음에 설탕을 넣고 팥을 볶아야 돼요. 불에다가. 그전엔 하루 숯불에다가 올려놓으면 아주 은근하게 볶아가지고 빵을 해먹었는데, 태오르니까 볶을 때 조심해야 돼요. 안 그러면 돼요. 설탕 넣고 뚜껑 덮어가지고 타지 않게 가끔씩 저어가지고는 이제 볶으니까 이렇게 되졌잖아요. 이렇게 저어가지고 볶아야지 팥이 맛있어요. 이 정도면 됐어요. 오늘 장에 갔더니 찐빵 장수가 왔는데 찐빵 좋아하는 신랑이 아이고 빵 먹고 싶다 해서 아이고 내가 해줄 테니 갑시다. 집에 와보니 또 밀가루는 한 대접밖에 없네요. 옛날 제가 하던 식으로 이 밀가루 이 속이 한 대접 뭐 그람이 어쩌고 뭐 그전 옛날엔 저울도 없었고요. 뭐 10kg짜리 사다 다 푹 들여보 하고 3kg짜리 사다 다 하고 이랬거든요. 그런 다음에 물은 밀가루 반만 넣으면 어지간하니까 호떡은 좀 더 넣어야 되고요. 빵은 그러니까 하면 반이라 생각하고 지금 포트에다 부지런하게 뚜섰어요. 이래가지고는 술약은 밥숟가락을 하나 수북이 넣으면 돼요. 그래 넣고는 적다 싶으면 좀 더 넣고, 그리고는 설탕은 내 맘대로 넣어요. 달게 잡으려면 많이 넣고 저는 한 수북이 한 두 숟가락 넣을게요. 술약이 풀어지죠. 풀어가지고 다 풀어진 다음에 술약이 어느 정도 풀어졌죠. 이스트, 이거 이스트. 그 다음에는 소금을 조금 넣어야지요. 소금도 뭐 어지간히 많이 넣어가지고 녹여가지고는 반죽을 해서 부풀려서 빚어 찌면 돼요. 저는 그냥 뭐 맨날 만두 해먹던 거 이거 사다 먹으니까 만두도 이걸로 하고요. 곰표 밀가루 맨날 이거 사 먹습니다. 만두고 빵이고 부침개고 튀김이고 뭐 호떡이고 다 이 밀가루만 써요. 국수 할 때도 하고 수제비도 하고 뭐 만능으로 이것만 씁니다. 밀가루. 이제 반죽을 해봐야지. 그렇고 반죽하는 데다 뭐 기름을 좀 넣는다 하더구만. 제가 딸내미도 가르쳐줬더니 해먹는데 저는 옛날에 뭐 기름이 있습니까? 그냥 했는데 뭐 기름을 넣으시려면 넣으시고 기름 한 숟갈 넣으면 좋대요. 기름을 넣으려면 지금 넣어야 되는데 기름을 좀 넣어볼게요. 기름을 호떡 할 때는 조금 넣는데 뭐 조금만 많이 할 적에는 막 10kg 할 적에는 하룻밤 그냥 푹 파묻어 놨다 이튿날 하고 이랬거든요. 이거는 조금이니까는 밀가루도 없네요. 그래서 한 대접만 했어요. 이거는 뭐 한 3, 40분 놔두면 발효가 되면 이제 좀 더 끓이면 되겠지요. 일단 반죽을 해야 되겠어요. 다 뭉쳤거든요. 가져 뜨신 데다가 좀 덮어놓겠습니다. 뭐 랩 이런 게 없으니까 비닐봉지에다 이렇게 담아가지고 겉에다가 한 봉다리 하나 씌워서 이래가지고 이불을 <coughs> 덮어서 한 30분 놔뒀다가 하겠습니다. 목매트는 아주 강을 틀어놨어요. 7번. 거리 되다 보니 1시간이 다 됐네요. 글쎄, 몰랑해. 듯한 게 그냥 몰랑몰랑해졌어요. 푹신한 게. 뭐 이래가지고는 그냥 대충 알아서 뚝 뜯어가지고 중앙 반죽을 해서 팥을 잔뜩 넣어요. 잔뜩 넣어가지고 꾹꾹 채서 이만하잖아요. 여기다가 넣고 아, 그 전에 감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쪄놓으면 일하러 오신 할머니들이 한 두 개씩만 잡수면 그만 배가 불러가지고 사발대만하게 해놓으네.
이렇게 재놓으면 됩니다. 이렇게 크게 하려면 크게 하고 뭐 작게 하려면 작게 하고 내 맘대로 뜯어가지고 하면 돼요. 팔 게 아니니까. 아이, 만두 하던 밀가루래 놓으니 이런 게 만두 하다가 그래서 파트는 뭐 많이 집어넣어가지고 했더니 크게 빚어놓으니 2, 4, 6, 8, 8개 나왔네요. 이래가지고요, 또 뜨신 데다가 위에 비닐이나 보자기를 덮어서 한 30분 놔둬서 야가 또 국구로 오른 다음에 쪄야지 꼼보가 안 돼요. 안 그러면 찜솥에 물이 뜨뜻하게 해가지고 얹어서 한 3, 40분 놔뒀다가 쪄도 되고요. 일단 저는 5m로 가보겠습니다. 감자를 거기다 집어넣어가지고요. 이불을 또 덮어놔요. 아이고 참 복잡합니다. 이렇게 싫으면 찜솥에다가 물을 약간 뜨뜻하게 끓여가지고는 거기다 한 30분 올려놨다 불을 켜서 찌면 되는데, 그전에 만약 이렇게 해 먹었어요. 옛날에는 감에다 쪄 먹을 때. 끓을 때 앉혀가지고. 아이고, 뭐 15분 찌고 5분 뜸들였어요. 그랬더니까는 요렇게 됐습니다. 아이고, 좀 식어야 되겠네. 요렇게 찐빵이 됐습니다. 찐빵이. 찐빵입니다. 찐빵 쪘잖아요. 맛있겠죠? 찐빵을 하나. 어휴, 맛있겠죠? 요 팥이 이렇게 잘 볶아놓으면 팥이 이렇게 됩니다. 하기 힘들어, 그치?
안 사 먹어도 이래 해 먹으면 됩니다. 참 많이도 해서 먹고 했는데 이래 이래 되잖아요. 아 뜨거. 옛날에는 또 앉아가지고 껍데기 도리 뺏겨서 먹고요. 이렇게 껍데기 도리 뺏겨 먹었잖아요. 요리 먹으면 맛있어요. 껍데기 도리 뺏겨서 먹으면. 아, 참 말도 해서 소풍 갈 때도 해가지고 싸가지고 가고. 얼마 찐빵 해주세요.